자, 얘는 뭐 쉽습니다. Y prime. 자, 2루트죠. 이렇게 3의 x승 더하기 1분의, 자, 안에 있는 거 미분, 이제 6x 이렇게 돼서 나오면 될 거고요. 자, 여차하면 이렇게 푸셔야 돼요. Y는 5x의 4분의 1승이라고 쓰시고, y prime은 뭐가 돼요? 빼기 1을 하는 거죠. 자, 5x의 4분의 1 빼기 1 이렇게 하시는 거죠. 앞으로 날아간 다음에 됐죠? 이렇게 날아가고 빼기 1 하죠. 근데 얘가 합성함수의 미분이니까 5를 이렇게 해주겠죠. 됐죠? 그러면 4분의 5 곱하기 5의 x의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죠. 됐죠? 그럼 이제 고치고 싶다. 그럼 4 쓰시고, 얘는 루트의 루트 이렇게 5x의 3승분의 뭐가 될까요? 5가 된다. 이렇게 고치셔도 됩니다.